제주도한달살이 이 주차 브이로그입니다. 모든 영상을 다 담을 순 없었지만 이 주 동안에 있었던 일을 이제 보여주면서 소개하려 합니다. 제가 이 주차 있는 동안에는 제주도의 호우 경보가 떨어진 만큼 강한 바람과 비가 왔었는데요. 저는 제주도의 바람과 비가 그렇게 강한 줄 모르고 아르떼 뮤지엄이란 곳을 방문했습니다. 서쪽에 위치한 큰 미디어 아트를 하는 곳인데요. 빛의 벙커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분명 만족할 공간입니다. 실내 제주도 방문할 곳으로 인기가 있는 곳인 만큼 오히려 비가 오는 날에는 많은 관광객들이 몰리게 되는데요. 저처럼 뚜벅이족들이라면은 오히려 밝은 날에 가는 게 더 안정적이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가기가 까다로운 곳입니다. 네, 이 점을 꼭 유의하셔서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아르떼 뮤지엄을 갔다 온 후 몸살 기운이 약간 있어서 타이레놀을 먹고 그 다음날 하루 종일 집에 있게 되었는데요. 그날의 모습입니다. 저의 일상은 대부분 커피를 좋아해서 아침에 커피를 내리고 저녁에는 일기를 쓰는 루틴을, 그 안에서도 나름의 루틴을 지키며 지내고 있습니다. 모카포트로 내려본 경험이 별로 없어서 마음에 드는 샷을 내리기까지 꽤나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요. 물론 아직도 샷 자체는 부족하지만 이런저런 요령이 조금 생기면서 이 주차 한 십사 일쯤 됐을 때는 제가 원하는 맛의 커피를 내릴 수 있었습니다. 요령을 유튜브로 잠깐 찾아보니까 그 원두 로스팅의 상태에 따라서 분쇄도나 물의 양을 조절하면은 조금 더 적합한 추출을 할 수 있다고 하는 영상을 보아서 따라해 보았습니다. <clears throat> 많은 분들이 모카포트 내리는 소리에 매력을 느껴서 계속 먹게 되는데요. 한번 들어볼까요?
네, 이곳은 브릭캠퍼스입니다. 친구와 버스 이동 중에서 우연히 알게 되어 방문하게 된 곳입니다. 가족 단위의 관광객들이 많았지만 저는 굉장히 만족도 높게 즐기다 온 곳입니다. 하나의 작품처럼 만들어진 레고를 보는 것은 꽤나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해주었습니다. 네, 이곳은 함덕해변입니다. 함덕해변은 벌써 네 번째 방문을 했는데요. 혼자서 찾아가는 함덕해변은 처음이라 나름 또 다른 기분을 느끼고 왔습니다. 제주도에 여러 바다가 있지만 저는 에메랄드빛을 비춘 함덕해변을 가장 좋아합니다. 급행이 우연히 오게 되어 방문하게 된 월정리 바다입니다. 월정리 바다는 처음 방문하게 된 곳인데요. 특이점은 서핑족들이 굉장히 많다는 점입니다. 개인적으로 월정리 해변 그 자체보다는 버스 정류장에 내려서 월정리까지 가는 그 마을을 보는 재미가 상당했는데요. 아름다운 마을을 볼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돌문화공원과 에코랜드는 서로 마주보고 있는데요. 제가 방문한 곳은, 먼저 방문하게 된 곳은 에코랜드입니다.
Garden Station. Now, let's leave for the final station, at which our long journey ends.
에코랜드는 네 개의 정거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실제로 그 정거장을 열차를 타고 이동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您在新一条金绿玫瑰花园站的旅行是否愉快？
사방이 개방되어 있어서 이동할 때 부는 바람과 자연을 만끽하면서 갈 수가 있습니다.
那么，我们将结束此次旅行，向终点 站出发。
저는 에코랜드에서 총 네 시간을 소요하며 있을 만큼 꽤나 오랜 시간을 머무르다 간 곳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일정을 짤 때 제 생각에는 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를 할애를 하면은 조금 더 편안하게 일정을 짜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이제는 제법 요령이 생긴 뚜벅이족이어서 제가 가는 길이 어떤 길인지 위성뷰를 통해서 보고 가게 되는데요. 단순히 최소 환승, 최소 소요 시간이라고 해서 그 길을 택하고 가지는 않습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곳은 능금 해수욕장입니다. 능금 해수욕장의 특징은 이런 잔물결이 보이는 게 특징인데요. 저는 여러 가지 해변 중에서 이런 잔물결이 보고 싶은 분들은 능금해변 쪽 라인을 걷는 것은 어떨까 추천해 봅니다. 지금 걷고 있는 길은 젊은 오름, 절물 오름길입니다. 절물 휴양림 안에 있는 절물 오름입니다. 네, 저는 휴양이라는 단어에 꽂혀서 좀 쉬어보자, 아, 휴양림이라니 좋다 하고 방문하게 되었는데요. 결과적으로는 이 오름이 있다 보니까 사람 마음이란 게 올라가게 되더라고요. 단순히 그 휴-, 조성된 데, 데크만 이동하게 될 경우에는 뭐 한 시간이면 충분히 돌아볼 수 있지만은 그 안에서 오름까지 갔다 온다 하면은 결과적으로 한 두 시간 정도는 잡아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절물 휴양림은 자연 보호를 위해서 안에 어떤 휴지통도 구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안에 어떤 음식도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당이 떨어질까봐, 물이 부족할까봐 걱정이 되시는 분들이라면은 오름길을 오르기 전 앞에 있는 편의시설에 들려서 챙겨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안에 약수터는 따로 있긴 합니다. 절물오름 제일 전망대 경관입니다. 절물오름을 오르기 전 데크에 있는 중앙 부분에 있는 쉼터에서 보이는 경관입니다. 절물오름의 가장 하이라이트가 되는 공간입니다. 네, 알작지입니다. 저는 이 알작지 해변이 가장 마음에 들었는데요. 개인적으로 한 시간 동안 영상을 찍어서 올 만큼 소리가 좋았던 곳입니다. 네, 제주도 한 달 살이 이 주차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